충격, 시어머니의 두 얼굴, 며느리 몰래 끔찍한 계략. 결혼 3년차 수진씨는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그녀의 등 뒤에서 시어머니가 악마 같은 짓을 꾸미고 있었다는 사실을. 겉으론 천사 미소를 짓던 시어머니, 실체는 소름 돋는 악녀였습니다. 수진씨는 평소 시어머니와 나쁘지 않은 관계라 생각했죠. 명절 음식도 함께 만들고 쇼핑도 같이 다녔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이 점점 차갑게 변해갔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짜증을 내고 심지어 친정 식구들 만나는 것조차 싫어했습니다. 어느 날 수진씨는 시어머니 휴대폰을 보게 됩니다. 남편과의 카톡 대화 내용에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수진이가 시댁 식구들 욕을 있는 대로 퍼붓더라. 밥도 제대로 안 차려줘. 집안 꼴이 이게 뭐니? 엉망진창이야.
시어머니는 매일 남편에게 있지도 않은 온갖 나쁜 거짓말들을 퍼뜨리고 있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남편이 그 말을 믿었다는 겁니다. 엄마의 거짓말에 속아 아내를 의심했던 거죠. 진실을 알게 된 수진씨는 남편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남편은 충격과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결국 남편은 어머니와 단절을 선언, 수진씨와 독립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상처 입은 부부관계는 쉽게 회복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정서적 학대의 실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